안녕하세요. 뽈리TV 윤효용입니다. 김민재 선수 이적설로 오늘 온통 온라인이 좀 들썩였는데요. 사실관계를 정리해드릴 적임자를 모셨습니다. 통기자를 맡고 있는 김정용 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서형욱 의원이 저한테 통기자 통기자 하는데 이제는 저의 어떤 아랫사람까지 저한테 통기자를 부르는군요.
네. <laughs>
네, 김정용입니다.
네, 공식적인 이제 통기자, 김정용 기자님 모셨고요. 이제 오늘 이 트위터 문구가 국내 포털 사이트와 커뮤니티를 좀 뜨겁게 달궜는데요. 터키 구단 페네르바체 보드 멤버, 즉 이사를 자처하는 자페르 에르타스라는 이름의 트위터 계정이 김민재 이적이 임박했다고 주장했기 때문이죠. 터키어로 된 이 발언을 번역기에 좀 넣어보면, 우리 선수 김민재는 다음 시즌에 함께하지 않는다. 계약서에 명시된 이적료를 세계 구단이 공식적으로 제안했다. 김민재 측만 설득되면 이적이 마무리된다. 김민재에게 행운을 빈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 발언에 대해서 좀 직접 확인을 하셨다고요?
네, 일단 이 발언 자체만 보면 그동안 굉장히 난립하고 지나치게 많이 나오고 있었던 터키에서 나온 각종 터키 매체들의 어떤 정말 쏟아지는 관측 기사, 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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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간다, 빅클럽 간다, 무수히 나오는 그 막 쓰는 기사들과 달리 내가 페네르바체 고위 관계자인데 내 트위터로 공식적으로 말하는데 김민재 바이아웃 오퍼가 진짜 공식적으로 왔다라고 말을 한 거잖아요.
네. 네. <laughs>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이 트윗만 보면 김민재의 이적이 다음 단계로 넘어간 것 같고, 예, 본격적으로 진지된 것 같고, 그동안 나오는 뭐 무분별한 기사들과는 굉장히 차별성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네.
그래서 많이들 기대를 하신 것 같은데, 제가 나름대로 <laughs> 페네르바체 구단 취재를 위해서, 이 구단 취재를 누가 했겠어요?
네.
이스탄불에서 뭐 거쳐서 대표팀 취재한 사람은 많지만 페네르바체 구단 자체를 취재한 국내 진짜 드문 기자로서 구단의 공식적인 확인할 수 있는 창구와 몇몇 관계자들을 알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관계자들한테 여쭤봤는데, 뭐 저한테 비밀 얘기는 안 해주겠지만 최소한 이 트위터를 쓴 사람이 진짜 보드 멤버인지 아닌지는 비밀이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예, 이거는 저처럼 별로 안 친한 사람한테도, 안 친한 기자한테도 말해줄 수 있는 거란 말이에요.
네.
그랬더니 아, 이 사람은 우리 보드 멤버가 아니다 라는 답이 왔습니다.
아니다.
아주 황당한 거죠.
네. <laughs>
이제 그 관계자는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았지만 제가 해석하기에는 한마디로 관종이다.
관종이다.
예, 그러니까 뭐 본인 실존한 사람인지도 모르죠.
아니, 실존하는 사람이긴 하군요. 네.
네, 아무 사진이나 아무 이름이나 붙여놓고 트위터를 하시는 분일 수도 있는데 이분이 보면 지속적으로 페네르바체에서 나온 뭐 외질이라든가 이런 이적설들을 다 이제 자기 트위터에 퍼나르면서 때로는 알리코치 회장의 인터뷰도 퍼나르고 그러면서 진짜 보드 멤버인 것처럼 약간 코스프레 같은 트위터 활동을 해온 사람이에요.
그렇죠. 네. 네. 네.
예. 그러더니 이제 김민재에 대해서 이런 트윗을 한 건데 일단 아니다.
아니다.
예, 그리고 보드 멤버가 아닐 뿐더러 우리 구단과 관계가 어떤 식으로도 없는 사람이다.
관계도 없고 구단 멤버도 아니고.
네. 네, 그런 계정이다.
네.
그리고 또 다른 한 얘기가 터키에는 이런 계정이 많다.
많다.
예, 터키에는 그냥 막 자기 쓰고 싶은 대로 쓰는 좀 남발되는 언론만 많을 뿐 아니라 그런 소셜미디어 계정도 많은 거죠.
네. 네. 네.
네.
그러면 일단 저 트윗은 사칭이라는 거잖아요.
네네.
근데 그렇다 해도 꼭 내용이 거짓이라는 좀 의미는 아닐 것 같은데 내용에 대해서 좀 확인을 한번 해주시죠. 실제로 바이아웃 지불 의사가 구단에 전달된 적이 있을까요?
이건 이제 구단 관계자한테 물어볼 일은 아닙니다. 구단 관계자가 제가 물어보는 사람이 홍보팀 직원이라든지 이런 분들인데 그분들이 실제로 오퍼 상황이나 이런 건 다 알지 못하시니까 K리그도 그렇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래서 그냥 제가 가지고 있는 터키 쪽의 소스를 좀 확인할 수 있는 취재처에 그동안 지속적으로 알아본 바에 따르면 그 단계까지 간 적은 없다.
그 단계까지는 아직 가지 않았다, 본인.
네.
네.
왜냐하면 이제 바이아웃을 지불하겠다고 다른 구단에서 레터가 왔으면 이거는 오자마자 그 조항 발동되는 거기 때문에 이 이적에 대해서 좀 얽혀 있거나 이적에 대해서 잘 알 수밖에 없는 현지 관계자들의 귀에 안 들어갈 수 없거든요.
네. 네. 그렇죠. 구단이 뭘 할 수가 없는 게 바이아웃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 순간 발동되는 거기 때문에 네.
그렇죠. 네.
바이아웃이 없는 선수에 대해서 줄다리기 중 이런 거는 다른 관계자들이 모를 수도 있어요.
네.
자기들끼리만 줄다리기 하고 있으면. 하지만 buyout을 발동시켰다? 이거는 다 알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현재까지는 그런 구매자는 나타나지 않았다. 네, 그럴 의사가 있는 팀은 여럿 있다고 말을 할 수는 있지만 이미 발동시킨, 그러니까 이미 서류를 문서를 이제 팩스든 이메일로든 보내서 나 김민재 삽니다, 돈 냅니다라고 딱 못 박아 말한 팀은 아직은 없다.
네. 네. 아직 없다.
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하긴 벌써 바이아웃을 다 내는 경우도 굉장히 좀 드문 경우잖아요.
그렇죠.
네, 홀란드급 선수가 아니면 사실 이런 일이 잘 일어나지 않는데 아직 이적 시장이 또 열리지도 않았어요. 오늘 해프닝과 별개로 김민재 선수가 이번 여름에 이적을 좀 할 가능성은 높다고 보시나요?
네, 이것은 두괄식으로 말씀드리면 높다 라고 말을 할 수 있겠죠.
네, 높다.
김민재 선수가 언젠가는 이제 페네르바체를 떠나서 다른 데로 갈 생각이라는 거는 우리 모두가 다 아는 일이고, 물론 페네르바체 있는 동안은 정말 열심히 이 팀의 선수로서 최선을 다해 뛰지만 페네르바체 갈 때부터 이제 조항의 buyout을 비교적 낮은 금액으로 넣었다고 많이 알려져 있잖아요.
네,
네, 서유럽으로 갈 생각인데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시기에 대해서 궁금해합니다.
그렇죠. 네.
여름이 될 것이냐 아니면 월드컵 이후가 될 것이냐.
네.
여기서 제가 잘라 말할 수는 없지만 최소한 이제 김민재 선수나 페네르바체 입장에서는 올 여름에 오퍼가 들어올 경우에 굳이 월드컵 이후까지 미룰 필요는 없거든요.
그렇죠.
네, 그리고 오퍼가 들어올 것으로 아마 예상이 됩니다.
네.
상당히 복수의 팀에서. 네, 그렇기 때문에 가능성을 굳이 따져보자면 올 여름 안에 어딘가 갈 가능성이 안 갈 가능성보다는 그래도 조금 높다. 이렇게 보시는 게 맞겠죠.
높다. 어쨌든 여름이든 월드컵 이후가 됐든 올해 안에 이적할 가능성이 좀 굉장히 높다는 그런 이야기로 들리는데, 네.
그렇죠.
김민재에 대해서는 좀 한 가지 뉴스가 더 있습니다. 바로 발목 부상 때문에 유럽 진출 첫 시즌을 좀 일찍 마치고 국내로 복귀했다고요.
그렇죠.
네, 김민재 선수가 페네르바체 잔여 3경기를 못 뛰게 되면서 인스타에 동료들을 응원한다는 메시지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부상은 좀 어떤 상태인가요?
네, 김민재 선수는 이적 첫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초반에 한두 경기 못 뛰었어요. 개막한 뒤에 갔으니까.
그렇죠. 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상 시점에서는 팀 내에서 이번 시즌 가장 많은 시간을 소화한 선수입니다. 골키퍼도 김민재만큼 뛴 선수가 없어요.
아, 골키퍼도요? 네.
골키퍼 두 명이 돌아가면서 뛰었기 때문에. 네. 그 정도로 이제 굉장히 훌륭한 유럽 데뷔 시즌을 보냈죠.
네, 그렇죠.
평점이면 평점, 현지에서의 평가면 평가. 초반에 김민재와 비슷하게 평가가 높았던 센터백인 설러이 어틸러 같은 경우에는 요즘에 이제 주전에서 밀렸어요.
네. 아, 밀려났나요? 네.
팀이 3백이 아닌 4백을 쓰게 되면서 이 선수가 딱 맞는 그런 3백이 전술이 없어졌기 때문에 센터백이든 풀백이든 서브로 나오거나 왼쪽 풀백들이 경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김민재가 완전 주전이 됐는데 말씀하신 대로 부상으로 한국으로 돌아옵니다.
네.
근데 돌아왔습니다.
아, 이미 왔군요. 네.
네, 이미 와서 제가 알기로는 녹화하고 있는 오늘, 즉 한국 시간 월요일에 치료를 받을 예정인데 이변이 없다면 그 치료의 방식이 아마 수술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이게 처음에 부상 부위가 무슨 뼈 부위로 이제 발표가 되면서 많은 분들이 이게 무슨 부상인지 좀 헷갈리신 경우가 있었는데 야구에서 투수들한테 더 흔히 쓰는 표현인 관절에 뼈 조각이 돌아다닌다.
네. 네. 그 팔꿈치 쪽에 많이 발생하는, 네.
그렇죠. 야구 투수들이 팔꿈치에 많이 달고 있는 그거예요. 그게 김민재 선수의 오른쪽 발목에 생겼다는 거고 또 이제 야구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그게 생긴 선수들이 당장 수술을 받는 게 아니고 잘 치료받으면서 시즌 끝날 때까지, 야구는 이제 플레이오프 끝날 때, 포스트 시즌 끝날 때까지 다 이제 시즌을 다 치르고 겨울에 수술 받는 경우가 많거든요.
아, 그렇군요. 네. 네. 네.
마찬가지로 축구의 경우에도 이거 치료를 좀 미룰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뭐 주사나 뭐 이런 진통제 같은 걸로 한 시즌 좀 버티면서, 네, 쉬기도 하고, 네.
네, 쉬기도 하고 근데 이제 한 시즌이 아니고 김민재 선수가 이걸 달고 뛴 지가 2020년부터예요.
아유, 더 오래됐군요.
네, 베이징 고안 있을 때부터인데 베이징 고안에서도 그래서 사실은 김민재 선수가 한동안 경기를 거른 적이 있어요.
네.
발목 부상 때문에.
아,
그게 이것 때문이거든요. 정확히 어떤 발목 부상인지 안 밝혀졌는데 원래는 그때도 당장 한국에 와서 수술을 받고 싶었어요.
네.
네, 김민재 선수가 지금도 한국에 와서 치료를 받는 것을 알 수 있듯이 수술을 받은 뒤에 회복에는 아무래도 한국에 있는 게 편하고 여러모로 회복에 도움이 되고 재활로 바로 이어가기 좋기 때문에 한국에 와서 수술하고 싶었는데 당시 그 코로나19 상황과 이런 것들이 맞물리면서 수술을 하려면 중국에서만 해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예, 그럴까?
네네. 네. 음, 아, 네.
아니면은 일단 보존적 치료를 하고 나중 수술을 미룰까 하다가 김민재 선수가 미루는 걸 택한 거죠.
네.
네, 구단에서도 그걸 원했을 거고, 그래서 이제 휴식과 보존적 치료를 통해서 베이징 고안 시즌을 나고 터키로 온 뒤에 지금까지 활약을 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동안은 보존적 치료로 최대한 수술을 미루면서 뛸만 했어요.
네.
제가 알기로는 4월 초 정도부터, 그러니까 한 달 정도 된 거죠.
네. 네. 그렇죠.
통증이 좀 심해지고 더 이상 좀 뛰기 힘든 상황이 다가오고 있다라는 걸 느꼈다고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네.
그러다가 이번에 한국에 들어오게 된 건데 사실 세 경기가 남았는데 한 경기만 더 뛰는 게 김민재한테나 페네르바체 구단에나 좋을 수도 있었어요. 왜냐하면 다음 경기가 그 유명한 베식타스 상대 경기고 베식타스전이라는 거는 이스탄불 더비고요.
아, 이스탄불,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 경기는 빅매치라서 서유럽 스카우트들이 많이 오거든요.
네.
그래서 뭐 이적에도 좋고 그리고 페네르바체가 이 경기만 잡으면 확정은 아니지만 2위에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점하면서 2위까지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나갈 수 있습니다. 되게 중요하거든요.
<laughs> 굉장히 중요하네요.
굉장히 중요한데 이 경기까지 뛸까 했지만 김민재 선수가 미룰 수 없다 라는 판단을 최종적으로 하고 들어오게 된 거죠.
네. 그 정도로 좀 불편했다는 이야기인데 이 타이밍에 좀 부상을 입었으면 두 가지가 좀 궁금해지거든요. 첫 번째는 아무래도 6월에 있는 A매치입니다. 아무래도 못 뛰겠죠?
그렇죠. 수술일 경우에 이거 아마 녹화한 뒤에 여러분이 보실 때는 수술이 됐다고 기사를 보실 수도 있지만 녹화한 시점까지는 확정은 아닙니다만 수술이 거의 확실합니다.
네.
수술일 경우에 보통은 한 2달 정도 재활까지 쉬게 됩니다.
재활까지. 네.
그렇기 때문에 6월에 열리는 뭐 브라질과 파라과이를 비롯한 한국의 A매치 4경기 예정돼 있는데 이 멤버에는 소집되기 힘들 것 같고 그렇다면 이제 김민재 선수는 무조건 주전이잖아요.
다 못하죠. 네. 그렇죠.
네, 월드컵 예선을 다 뛰었거든요.
네. 네.
네, 한 경기 빼고 선발로 다 뛰었어요.
빠질 수가 없죠. 네.
네, 특히 최종 예선 다 뛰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김민재가 없는 새로운 수비진 구성. 물론 월드컵 본선은 김민재를 전제로 하고 쓰겠지만 이번 4연전에서 김민재 없는 공백을 어떻게 최선을 다해서 메울 것인지 이런 고민을 벤투 감독이 하고 있을 거고 그 과정에서 좀 새로운 얼굴을 발굴할 가능성도 있겠죠.
그렇죠. 네.
이를테면 왼쪽은 김영권으로 간다 치면 오른쪽이 이제 뭐 박지수, 정승현 이런 선수들인데 새로운 선수를 좀 발굴해 봐서 좀 더 경쟁을 붙여볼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네. 네.
A매치가 4경기나 되기 때문에.
네. 어떻게 보면 이제 김민재 선수가 없을 수 있는 상황에서 좀 대비책을 미리 좀 마련하게 되는 약간 예방주사 같은 그런 느낌이 될 수도 있겠네요.
물론 그렇죠.
네.
뭐 물론 그런 일이 없기를 바라야 됩니다. 김민재는 굉장히 한국에서 제일 중요한 자원 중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하지만 그 러시아 월드컵 때도 김민재 선수가 불의의 부상으로 못 가면서 대체자들로 센터백을 구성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뭐 없을 때 공백을 최소화할 방법은 좀 마련해 놔야겠죠.
네. 네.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이적에 어떤 영향을 미칠 거냐일 텐데 아무래도 아까 회복 기간이 2달 정도 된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이미 유럽 이적 시장은 다 시작을 한 상태인데 국내에서 있기 때문에 좀 유럽 이적에 좀 지장이 생기거나 좀 그럴 가능성이 있나요?
저는 그럴 가능성 별로 없다고 보는데요.
네.
이적 시장이 길잖아요.
그렇죠.
네. 김민재 선수가 부상 중이라고 해도 이를테면 김민재를 불러다가 트라이얼을 해보고 영입을 하는 게 아니고 이번 시즌 활약상은 다 영상과 이런 데이터로 다 구축이 돼 있는 상태에서 그걸 가지고 기본 협상을 하는 거기 때문에 네, 김민재 선수를 눈여겨봤던 팀들이 이렇게 장기화될 가능성이 별로 없는, 한번 수술하면 잘 낫고 재발 가능성이 높지 않은 이런 부상에 대해서 김민재 선수에서 손을 뗄 가능성은 별로 없다.
네. 네.
여전히 관심을 유지할 것이고 부상에서 회복 중이라 할지라도 여전히 협상에 들어갈 것이다 라고 이제 전망하는 게 더 확률이 높겠죠. 그래서 큰 위협은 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오늘은 좀 김민재 선수 소식에 대해서 좀 다뤄봤는데요. 아무튼 좀 부상 잘 치료하고, 네, 빨리 좀 돌아와서 우리가 기대하는 월드컵이나 유럽 이적이나 좀 다 잘 됐으면, 네, 좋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죠. 4월 이후로는 뼈 조각 때문에 통증이 좀 많이 심해졌다고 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그때도 터키에서는 씹어 먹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이걸 다 치료하고 100%로 돌아오는 전설의 100% 김민재가 된다면 <laughs> 이제 얼마나 강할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네,
오히려 희망적으로 볼 수도 있는 거죠.
그러네요. 네.
네.
한번 기대를 많이 해보겠습니다. 이제 부상 치료 잘 되고, 네, 또 100%가 된 김민재, 네, 같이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